자, 우리 춘천 대표하는 가수 오드리 양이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예선 결과 발표는요, 오늘 안 해드려요. 왜냐, 하루 뜸을 들여야 집에 가서 내가 될까 안 될까 막 그 콩닥콩닥하는 그런 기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일 열두 시쯤 돼갖고서 아마 문자가 띵동, 어, 예선에 통과하셨습니다 하고 어, 문자가 갈 겁니다. 내일 열두 시 정각에 문자가 갈 겁니다. 핸드폰을 잘 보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예선에, 오늘 마지막 예선에 어, 참가하실 분이 두 분이 더 오셨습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 누구시라고요? 강. 자, 어, 예선에 한 분 더 추가하셔갖고 박종찬님이 신청을 하셨습니다. 지금도 몇 분 더 하실 수, 다섯 시까지 하니까요. 내가 노래자랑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은 저기 마스터님한테 신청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저기 아름다운, 아름다운 나눔 봉사단에서 지금 바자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요 슬리퍼가요, 비티에스 찍혀 있는 게 엄청 비싸요. 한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 시중 홈쇼핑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렴한 가격 만 원에 이거 판매하는 게 아니고 기부를 하는 겁니다. 요거를 엄마들이 기부를 하시면 저희가 그 기부금을 가지고 소외된 계층, 시인요양원, 또 장애인 복지재단에 저희가 가서 봉사로 기부를 합니다. 그렇게 좋은 일에 쓰여지는 거니까요. 여러분의 다 비싸면 사지 마세요. 기부를 하는 거니까 기부한다는 마음으로 뒤에 가서 보시면 나한테 마음에 맞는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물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기회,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사이즈가 떨어지면 갖고 가고 싶어도 못 갖고 가요. 아이들한테 선물해주면 정말로 좋은 겁니다. 저 뒤에 가시면 아름다운 나눔 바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봉사 물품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누가 나오셨다고요?